안녕하십니까. 보성역리학회의 보성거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삼재에 대해서 혼자서도 삼재풀이를 간단하게 할 수 있는 방법과 삼재를 기억을 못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저는 언제가 삼재인가요? 이렇게 어떤 사람들은 역학을 공부한 사람들도 선생님 올해가 삼재가 무슨 띠죠? 이렇게 물어보는 사람도 있는데 황당한 거죠. 그래서 이제 잊어버리게 마련인 건데 <clears throat> 삼재는 한 번 들어오면은 9년에 한 번씩 누구나 들어오는 건데 3년에 걸쳐서 처음에 들어올 때는 들삼재라고 하고 입삼재라고도 하고요. 이제 그 이듬해는 눌삼재, 묵삼재. 지금 신자진띠들이 그러니까 원숭이띠, 쥐띠, 용띠들이 눌삼재입니다. 이걸 묵삼재라고도 하고요. 내년이 가야 이제 나가는 삼재라고도 하고 날삼재. 그럼 지금 그 사람들은 내년이 나가는 삼재죠. 그러면 이제 이걸 기억을 하기가 삼재를 뽑는 방법이 있는데 <clears throat> 도표로 봐가지고, 그럼 도표로 일반인들은 또 뭐 그런 거 접할 수도 없고, 그래서 제가 이걸 간단하게 외우는 방법을 설명을 드리고, 나 혼자도 간단하게 풀 수 있는 방법, 또 이제 이게 경제적으로 <laughs> 여건이 안 되는 사람도 있고, 또 그런데 역학 같은 이런 데 찾아가서 하기가 좀 못하고 또 시간이 없는 사람도 많고 그래서 그냥 넘어가는데, 나 혼자 직장 다니는 사람은 일요일 날 택하든지 뭐 해서 얼마든지 할 수가 있는 거니까 간단하게 하는 방법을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외우시면 편합니다. 자유는 오묘한 것이다. 오묘. 자유묘유가 아니고 자유는 현재 일반인들은 한문을 모르는 사람들이 있으니까 자유는 오묘한 것이다. 그러니까 자유묘유가 아니고 자유가 얼마나 오묘합니까? 공산국가 같은 데서는 자유가 참 그립죠. 그래서 그렇게 생각을 하시라고요. 자유묘유를 생각하지 마시고. 그러니까 자유는 오묘하다. 이렇게만 외우시면은 올해가 눌삼자 신자진띠니까 삼합을 이제 알아야 되는데, 이 삼합을 모르시는 일반인들은 보성역리학회 유튜브로 들어가서 보성역리학회에 검색을 해보시면은 거기 충하고 합하고 삼합 같은 그런 거 전부 자세히 그 기초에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그게 뭐 잠깐이면 외울 수 있으니까 또 알아두는 게 좋고요. 그러면은 이것이 자유는 오묘한 것이다. 그러면 지금이 이제 이 쥐걸랑이 이게 자, 그러면 여기에 삼합을 붙이는 거죠. 그러면 신자진 아니에요, 이게? 신, 자, 진이다 이런 얘기요. 그러면 이제 사유축 이렇게 인오술 해묘미죠. 해묘미. 이제 가족 중에 전부가 이게 삼합이 좋은 거라고, 이게 서로가 친한 동물이걸랑요. 그래서 이제 뭐 이게 좋다고 그러는데 이렇게 삼재에 걸리면은 같이 걸립니다. 이렇게. 그러면 한 집에 둘 이상의 삼재가 걸리면은 집안이 좀 시끄럽다, 안 좋다 이렇게 나와 있고요. 이제 직장에 취직을 한다든지 또 무슨 개업을 한다든지 또 이제 천도제를 지낸다든지 무슨 새로 시작을 하려면 이 삼재풀이부터 해야 됩니다. 이게 우선 이 삼재풀이부터 해야 되는데, 그러면 이제 <clears throat> 지금 요 가운데 있는 것이 이렇게만 외우고 있으면 자유는 오묘하다 하는 것만 알고 있으면은 여기다 한만 붙이면 되걸랑요. 그러면 올해가 여기가 이제 <clears throat> 눌삼재걸랑요. 내년에 가야 이 사람들은 이제 내년에 가야 이제 날삼재가 되는 거죠. 그러면 이제 이렇게 올라가는 겁니다. 해묘미 띠서부터 그 다음에 인오술띠, 그 다음에 사유축띠, 그 다음에 신자진띠가 이제 맨 위에 신자진띠지요. 지금이 현재가 2023년 지금이 눌삼재입니다. 내년이 날삼재죠, 이 사람들은. 그렇다면은 이렇게 또 내려오는 게 아니고 여기서 이렇게 내려갑니다. 이렇게 해묘미 띠부터 이제 이렇게 내려가죠. 할 때는 이제 올라갈 때는 이렇게 올라가고 이렇게 올라가고, 올라갈 때는 한 칸씩 이렇게 올라가고 내려올 때는 쭉 떨어지는 거죠. 이렇게 해묘미로. 그러면 이제 해묘미 띠들은 이제 내후년에는 2025년에는 돼지띠, 토끼띠, 양띠가 걸리는 거죠. 이렇게. 그 다음에는 이제 인오술띠, 그 다음에 사유축띠, 그 다음에 이제 또 신자진띠, 그 다음에 또 이렇게 해묘미띠, 이렇게 반복이 되는 겁니다, 이게. 그러니까 몇천 년 전서부터 앞으로 만 년이 가도 이런 식으로다가 이게 계속 반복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clears throat> 삼재가 이게 하기가 참 뭐 쉬운 거지만은 사실은 좀 꺼려지는 거걸랑요. 이게. 예, 그리고 또 비용도 제대로 하려면은 또 만만치 않고.
그래서 이제 간단하게 뭐 상차림 같은 거 하고라면은 뭐 좋기야 하죠. 그 삼색과일하고 삼색나무 시장에서 사다가 막걸리 한 잔 붓고, 삼재 소멸 그 경을 좀, 악기가 좀 나가고 나쁜 기는 나가고 좋은 기가 좀 들어오게 하십시오. 이렇게 소원을 좀 빌기도 하고 상차림을 해놓고 해도 되고요. 거기에다가는 반드시 붉은 팥을 한 접시 이렇게 해놓고, 그것이 이제 끝나면은 붉은 팥으로 이렇게 던지는 거죠. 이렇게 자기 몸에다가 이렇게 혼자 누가 있으면 대신 해줄 수도 있고요. 삼재야 물러가라 하면서 이렇게 빨간 팥을 조그만 접시에다가 이제 뭐 그렇게도 하면 더욱더 좋은 것이고, 그런데 간단하게 그것도 이제 사람들이 요새는 그런 것이 번잡스럽걸랑요. 그러니까 간단하게 하는 방법은 계란 3개에다가 여기다가 <clears throat> 생년월일을 쓰는데, 생년월일을 뭐 19, 뭐 50년생 뭐 이렇게 쓰는 게 아니고 한문을 모르면은 한글로 쓰면 됩니다. 경자생이면은 경자생, 경자생 이렇게, 그 다음에 이름을 홍길동이면 홍길동, 홍길동 이렇게 해가지고 세 개를 이렇게 써가지고, 원래는 물에다 좀 담궈놨다 하는 건데 그냥 유성팽이로 써야 잘 써집니다 이게. 그러면은 이걸 가지고 이제 저런 나무, 이런, 저는 주택에 나무가 많으니까 나무 기둥에다 대고 삼재야 물러가라 하면서 던지면서 깨는 거지. 팍 이렇게 뭐든지 깨면서 그게 풀어지는 거니까. 그래서 이제, 그러면 나무에 거름도 되는 것이고, 그게 또 아파트나 이런 데 사는 사람들은 어디 뭐 아파트 그 정원이 다 있잖아요. 거기 공원이 조그만. 그럼 나무에다 대고 이렇게 삼재야 물러가라, 사람들 없을 때 이렇게 삼재야 물러가라 이렇게 좀 해서, 이게 마음속으로만 가지고 하면 안 됩니다. 뭐든지 경을 해야 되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말로다가 이렇게 해야 되는 거죠. 마음속으로 하면서 하면 안 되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삼재가 이게 계란이 깨짐으로 해서 삼재 소멸이 되는 것이고, 또 이제 이거 가지고 약하니까 원래 이제 머리카락 3개, 머리카락 3개 이상은 이 머리카락을 뭐 일부러 뽑을 것도 없고, 뭐 <laughs> 여자들 같으면 이 빗질을 해도 이게 3개는 나옵니다.
예, 그리고 거기에다가 손톱, 발톱을 좀 깎아서 요런 요 종지, 간장 종지라고 하죠. 이게 시장에 가면은 이게 5,000원이, 4,000원씩, 5,000원씩 파는데, 재래시장에 가면은. 예, 그러면은 이걸 살 때 아예 세 개를 사서 매해 드는 삼재, 들 삼재에 한 번 하고, 눌 삼재에 한 번 하고, 날 삼재 나가는 때 한 번 하고, 세 번을 하는 게 좋습니다. 이게 좀 약간 약한 면이 있으니까 해마다 하는 게 좋고요. 그래도 이게 효과가 괜히 돈 5만 원씩 뭐 10만 원씩 주고 뭐 어디 가서 여럿이 하는 데다가 돈을 주고 나는 했다. 이거보다는 100번 난 거죠, 이게. 예, 그거보다는 훨씬 효과가 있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다 머리카락 3개 이상하고 손톱 발톱 깎아서 여기다 넣고 동전을 이제 뭐 10원짜리를 넣든 100원짜리를 넣으면은 70달러라고 하면은 7,000원밖에 안 되니까 그래도 청소하는 사람이 7,000원이라도 주워가게 100원짜리를 넣는 게 예의죠. 그렇게 해가지고 자시에 11시 반서부터 1시 반 사이에 사람이 많이 다니는데 차 끌고 가가지고 한쪽에다 대놓고 밤에 1시 반에 사람 없습니다. 이렇게. 그러면 그냥 그 한쪽 구닥지다가 삼재야 물러가라 하고서 그냥 확 던지면서 깨는 거죠. 그러면서 삼재가 소멸이 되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뒤도 돌아보지 말고 집으로 오는 거지. 그리고 이제 단지 유성펜이고 여기 뚜껑이나 요 옆에다가 예, 경자생이면 한글을 써도 되는 거예요. 경자생이면 경자생. 그 다음에 생년월일 들어간 겁니다. 홍길동이면 홍길동. 예, 이렇게 해서 하면은 다른 사람이 이게 표가 안 납니다. 이게 크게. 예, 깨져도 이게 뭐 누가 했는지도 모르는 거죠. 그렇게 해서 쓰레기 청소하는 사람들은 대부분 알아요. 그래서 동전부터 주는 거죠. 그 사람은 기분이 나쁠 것 같아도 기분이 좋은 거예요. 그거 한 7,000원, 6, 7,000원이라도 생기면, 그런데 20살짜리를 간다면은 2,000원밖에 안 생기는 거지. 그래서 이제 이렇게 간단하게 하는 방법이 한번 해보시라는 얘기죠. 이게 삼재가 되면서 워낙 안 하는 사람들이 태반입니다. 이제는. 그리고서는 이게 그 한글로 신자진이면 신자진 이렇게 한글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외워도 되는 거죠. 이건 뭐 꼭 한문으로 꼭 해야 되는 거 아니죠. 이렇게 신자진 이렇게 삼합을 외워야죠. 그러니까 사유초, 인오술, 해녀미 이렇게 해가지고 요걸 모르는 사람들은 삼합을 이거 모르겠다, 이거 처음 들어보는 소리다 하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많죠. 그러면은 보성명리학 유튜브 들어가서 보성명리학의 기초과학으로 해놓은 게 있으니까 그걸 몇 번 들으면 머리에 입력이 될 겁니다. 자, 이거 오늘은 삼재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